자, 잘 주무셨습니까? 이제 월요일이 시작되었네요. 음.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어떤 흐름으로 갈지 간단하게 짚어볼게요. 주식에 백 퍼센트는 없지만 흐름을 알아두면 좀 더 편할 거예요. 일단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에서 이렇게 올려서 올라가는 흐름 보이시죠? 음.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떤 기대감을 가지게 되냐면 여기서 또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을 가집니다. 근데 여기가 뭐죠? 매물대입니다. 그쵸? 매물대의 특징이 뭐죠? 차익 실현, 즉 하방으로 누르려는 압력이 강합니다. 그래서 그거랑 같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시작할 건데, 이제 금리 인상이 며칠 안 남아서 아마 전운이 감돌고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고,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으면서 매도세로 바뀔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다는 거. 음. 그럼 코스닥의 흐름을 볼까요? 자, 코스닥도 보세요. 코스닥 지금 매물대 있죠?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돌파를 하기 위해선 여기를, 특히 여기 있는 갭을 메꿔야 되죠. 이걸 메꾸기 위해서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, 매물대가 그냥 요 부분은 지금 얇습니다. 근데 이거는 그냥 차트상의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매수세로 계속 돌아갈 수 있는지 흐름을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설령 지수를 본다고 해서 음, 개별 종목마다 또 어떻게 가는지는 또 다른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. 그쵸? 여러분들이 소위 보는 자료 중에서 이제 외인하고 기관하고 세력이 어떻게 사는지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. 그쵸? 음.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관이나 외인이 샀다는 부분에 대해서 샀으니까 들어가라 이런 게 되게 위험하다는 거예요. 저는 거꾸로 외인하고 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올 때 거래량이 동반될 수 있으면 그때 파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역으로 외인하고 기관을 활용하라는 거죠. 근데 보통 외인하고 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그때 많이 사는데 이걸 잘못하면 역으로 당할 수 있습니다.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, 어, 이게 지금 보니까 어, 환율이 줄어들었네요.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저는 제가 볼 때 이 정도 상승했으니까 차익 실현을 하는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.
근데 이게 long body 음봉으로 강력하게 이렇게 차익 실현을 했다면 다시 차익 실현을 한 이후에 내려가려고 하다가 곧 있으면 이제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가 있죠. 에프오엠씨. 그쵸? 그 인상할 때 영 점 오냐 영 점 칠오냐 가지고 싸우겠지만 영 점 오의 확률이 지금 우세하다고 해요. 유월달 되면 영 점 칠오 얘기하고 있는데, 음, 만약 영 점 오가 된다고 하면은 그냥 조금 더 하락하는 식으로 해서, 음, 환율을 좀 조정을 해주면서 조금 여러분한테 다시 좋은 흐름을 줄 수도 있고, 근데 영 점 칠오를 한다고 해버리면 다시 한번 환율은 급등할 확률이 전 높다고 봅니다. 음, 그건 왜 그렇나 보니까, 어, 결국은 외인들이 점점, 어, 우리나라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손해이기 때문에 당연히 환율을 이제 다시 올려가지고 그 환율이 올라간 상태에서 외인들이 차익 실현을 통해서 돈을 벌기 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외인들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죠. 그렇죠? 환율이 오르고 오르면 오를수록 안 좋잖아요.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. 그렇죠? 음. 일단 흐름은 이렇다는 건데 그냥 흐름은 어디까지나 예측일 뿐이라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. 자, 위안화 대비 달러도 만만치 않습니다. 보이시죠? 지금 중국 경제가 좋다고 뉴스에서 자꾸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양적 완화를 통해서 더 좋아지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글쎄요, 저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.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는 워낙 지금 말이 많죠. 일본 보시면은 어, 이게 거의 말도 안 되는 기울기죠. 너무 가파르게 상승했다. 그쵸? 그럼 엔화의 가치가 너무나도 떨어지는 거죠. 얼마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일본에 사는 이제 한일 부부가 나오는 걸 봤는데 보니까 한 달도 안 됐는데 일본의 물가가 엄청 싸졌더라고요. 옛날에 저희가 이제 뭐 일본을 가고 이랬을 때보다 물가가 엄청 싸져가지고 뭐를 샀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물가보다 더 싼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건 나중에 여행 갈 때 알아두시면 좋겠지만 결국은 지금 이게 어, 어마어마한 어떤 변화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살펴보시고요. 음, 무슨 말을 해야 될까 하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시 반등을 한다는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건 잘 알지만 세계 경제의 흐름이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. 이 상황이고 금리는 인상되고 있죠. 그리고 물가를 잡기 위해서 그걸 하는 거죠. 그렇죠? 근데 물가가 잘 안 잡힌다면 금리 인상은 계속되면 자산시장은 더 큰 폭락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고 저점과 고점을 잘 이용해서 팔려고 합니다. 물론 기가 막히게 저점과 고점을 다 맞출 수는 없을 거예요. 근데 적어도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꾸준히 관찰하고 있다면, 차트를 많이 본다면 한없이 저점에 가까운 특징들을 찾을 수 있고 한없이 고점에 가까운 특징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. 사랑입니다. 그러면 안녕.